40만 원 주고 사라 그러면 사십니까?
아니요. 딱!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와디의 신발장.
안녕하세요. 와디의 신발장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20만 딸이.
<laughs> 20만에도 따리를 붙이나요? 와디 형님을 모시고 지금부터 하반기나 아니면 2020년에 사기 좋은 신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각각 한 10개 정도 추천을 해주려고 해. 오늘 한번 먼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오늘 아니, 요거는 제가 생각하는 독일군 중에 최고. 되게 편하고 예쁘게 잘 신고 있어요.
약간 아디다스 삼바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아, 그렇네.
너무 주류 신발을 찾는 사람이 아닌 남들과 다르게 스타일링하고 싶은 사람들은 삼바나 퓨마 독일군 이 두 개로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네.
그러면은 핏더사이즈가 추천하는 신발 10가지 먼저 볼 건데, 실물이 있는 거는 실물로 보고 없는 거는 이 사진을 띄워놔서 볼 거야.
네.
첫 번째 신발, 문스타 스튜디오 니콜슨이랑 콜라보한 제품이거든요. 요즘 뭐 어떻게 보면은 좀 가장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잘 나가는 미니멀 브랜드, 신발에서는 좀 하이엔드라고 이게 20만 원이 좀 넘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그냥 기본 신발이지만 기본 신발을 다르게 신고 싶다 하는 사람들한테 이 문스타를 추천해주고 싶어요. 제가 이거 작년부터 계속 추천을 했는데 산 거는 이번에 샀어요. 네.
만듦새가 이 vulcanize 기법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가 우리나라가 요즘에는 일본보다 더 잘 만든다고.
누가 그러죠?
vulcanize 공장 사장님이.
<laughs> 이 신발이 신어보니까 되게 flexible하고 편해요. 이게 구겨지는 게, 그리고 이런 이음새가 컨버스 같은 거 신다 보면 이렇게 구겼을 때 이게 막 개 튀어나오고 막 장난 아니거든요.
오! 네. 네.
그럼 여기 벌어지고 이러는데 얘는 다 이렇게 하나로 묶어져 있어.
네.
되게 편해. <laughs>
단화가 약간 불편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 딱 눌러보면 여기가 푹신푹신 들어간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오솔라이트가 제일 만만하니까 오솔라이트를 많이 쓰더라고요.
근본은 컨버스잖아요. 거기서 좀 더 이제 스타일에 활용하기 좋게 또 남들과는 다르게 디벨롭한 디자인들이 이렇게 보이는 신발입니다. 요거 첫 번째로 추천하는 신발은 이거고, 두 번째로 추천하는 신발은 반스 어센틱이나 올드스쿨 아니면은 이런 캐치볼 홀리데이 레드.
아. 네.
레드 컬러가 코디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더라고요. 신다 보면은 이런 어센틱 올드스쿨 디자인 기본 신발을 가려면은 레드로 구매를 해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푸마 스웨이드 레드가 어저께 봤는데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
네.
근데 반스 올드스쿨도 레드 컬러가 요번에 세일하는 거 보니까 제일 먼저 빠졌더라고.
네.
캐치볼도 요거 편안하기로 아주 유명한 신발이죠.
네, 그쵸.
오솔라이트를 여기는 두 겹, 두툼한 게 아주 두 배라서.
오솔라이트? 맞아. 굉장히 편안하게 신고 있는 코디 활용도도 높은 제품.
세 번째는 아까 보여주셨던 아디다스 삼바 OG 클라우드 화이트.
네, 맞습니다. 제가 3개월 전에 아디다스 신발 5개를 샀어요. 스페지알, 삼바, 그 다음 빈티지 가젤, 슈퍼스타, 코트2 이렇게 샀는데 그 5가지 신발 중에서 가장 많이 신는 신발.
요즘에 아디다스가 오히려 뭐 이지나 이런 라인보다 이런 삼바라든지 슈퍼스타라든지 이런 기본 라인들을 사람들이 편하게 코디할 수 있으니까 진짜 많이 신는 것 같아요.
맞아. 정말 괜찮은 신발이고,
네. 그 다음이 아스토플렉스 데저트 부트.
데저트 부츠 중에 어느 정도 퀄리티를 갖추면서 가성비로 나오는 부츠. 근데 사실 이거를 좀 고가로 갈 거면은 당연히 나는 드레익스나 알든이나 이런 걸 추천하지만, 그래도 20만 원대에 이런 데저트 부츠 하나 가지고 싶다 하면은 아스토플러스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신어본 장르의 신발입니다.
또 밑창이 이렇게 독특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dressy하지 않으면서 캐주얼하게도 매치할 수 있는, 클래식 입는 사람들은 이걸 오히려 믹스 매치로 신는 경우도 있어요. 아, 덜어내고 신어야겠다. 구두가 아닌.
이제 아는 거 나온다. 아식스 베이프 콜라보레이션 젤 1090 타이거 카모.
젤 1090이 콜라보로 많이 나오는데 최근에 그 앤더슨벨도 콜라보로 나왔었는데, 아, 이게 쉐입이 달라요 확실히.
네. 네, 네. 쉐입이 달라.
네, 쉐입이 앤더슨벨을 좀 둔탁한데 얘는 얄쌍하게 빠진 게, 그리고 또 베이트 시그니처 디자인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베이프가 사실 수면 위로 못 올라오고 있잖아요. 과거에 항상 한창 유행했었을 때보다는 저는 점점 올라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베이프도.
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신발 정도 하나 구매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남자한테 빠질 수 없는 camouflage, 또 베이프에서 잘하는 거, 이런 것들 느낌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베이프에 대해서 재밌는 사실은 니고가 만들었잖아요.
그쵸.
휴먼메이드를 만든 니고가 만들었는데, 근데 이게 점점 안 되는 거야, 베이프가.
그쵸. 네.
그러다가 중국의 IT라고 하는 기업에게 팔았어요. 얼마에 팔았게요?
1,000억.
30억 원.
싸게 팔았네.
장난 아니죠.
왜 이렇게 싸게 팔았대?
그때는 베이프 이퀄 아울렛이었거든. 그거를 IT가 심폐소생으로 살려낸 거예요, 다시. 그래서 니고는 할 말이 없다.
야, 요 신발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녹개라고 하잖아요. 요거 황개 녹개 뭐 까지는 좋았는데 이 안쪽에 호랭이가 너무 무섭지 않은가.
예.
그리고 요 아식스의 로고도 과하지 않나. <laughs> 위장화 같은 느낌? camo 패턴 플러스 화려한 이 색감이 어렵다.
뭐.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근데 스트리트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저는 조던이나 나이키 이런 것들 너무 많이 신으니까 오히려 뭐 이런 것들도 가져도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을 넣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신발, 이제 아식스에서 키코를 디자인팀을 영입해가지고 자체적으로 만든 디자인이어서 아식스에서 만들었지만 키코의 냄새가 많이 난다.
키코는 사실 첫 번째 콜렉션 그 다음부터는 이게 하향세를 걸었는데 이 제품은 무난하기도 하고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나머지 세 컬러는 그냥 다른 편집샵 가면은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이 컬러는 보이지도 않고 resell가도 요즘에 더 많이 올랐고 지금은 40만원대.
아.
40만원 주고 사라 그러면 사십니까?
아니요.
<laughs>
저는 키코 디자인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편이고.
아, 여기서 아식스랑 제대로 선 긋고 <laughs> 아, 아예 좀.
아니요. 아식스는 IF 너무 좋아하고, 저는 아식스가 동양인의 발에 가장 편하다는 얘기를 항상 많이 합니다. 아식스의 디자인 센터가 고베에 있어요. 거기에 아식스 외부인으로 처음 들어간 사람이 IF 스튜디오입니다.
와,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네, 대단하죠. 네.
이제부터는 실물이 없어.
아식스는 한번 발을 넣으면 다른 브랜드 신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스트리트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신더라고요.
네, 이거를 보내주실 때 보통 이제 색상을 고르라고 하시는데 그때 저는 이게 제일 예뻐 보여가지고 구매를 하고 두 번 신었습니다.
캐러멜. 아씨,
너무 편한 신발이라서 젤델바 같은 경우에는 운동할 때 오히려 더 좀 신고 싶은, 너무나 편안하다.
그니까. 그 다음에 제가 또 추천할 신발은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뉴발란스 990M. 네.
컬러감도 전 너무 좋고요. 그냥 574랑 뭔가 비슷하지만 어우, 저 사람 왜 이렇게 멋있지 하고 보면은 990M이야.
네. 네.
<laughs>
근데 저 제품 같은 경우가 이제 저희 때는 저게 교복이었어요.
아, 학창 시절 때.
뉴발란스 이런 990, 574 이런 걸 너무 많이 신어서 친구들이 굉장히 이게 뭐랄까 추억템 같은 느낌인데, 뭐 요즘의 친구들은 요게 이렇게 또 트렌드로 올라와서 지금 모 백화점의 판매량이 나이키 다음에 뉴발란스.
와.
그 다음이 여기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에임 리온도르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
아멜리온도르 혹은 에멜리온도르까지 오케이.
ML 리온도르?
네, 근데 에임 리온도르라고 심지어 아멜리온도르를 수입해서 파는 업체도 그렇게 얘기해.
근데 다들 이렇게 얘기하던데.
에임이라고 하잖아요. 아니에요.
에임 리온도르.
제가 뉴욕의 아멜리온도르 매장 가서 직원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멜리온도르라는 거예요.
네.
놀리려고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요번에 뉴욕 간 친구한테 너가 다시 가서 물어봐. 그랬더니 직원이 에멜리온도르, 아멜리온도르. 이게 중간 그 정도 아멜리온도르라고 하는 게 맞다.
ML 리온도르. 근데 여기는 한국이다.
여기는
그냥 <laughs> 한국 발음으로 봤을 때 에메레온도르.
에임, 애매. 예, 애매하게 발음하면 됩니다. 예.
에멜레온도르 이렇게 그냥 대충 하는 걸로.
에멜리온도르, 예, 예. 아멜리온도르 같은 경우에는 아멜리온도르 공홈에서 여러분들 양말이라도 하나 사세요. 우선권이 와. 가끔.
아, 그래요?
예, 신발 우선권이 와요. 구매할 때.
오,
스스삭 구매하면은 발매할 때 같이 받을 수 있어요.
꿀팁이네.
네네네.
코디 활용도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멜리온도르가 제가 3년 전에 뉴욕에서 이제 하이비스트 미팅을 했어요. 하이비스트면 짱이잖아.
왜 이렇게 잘 나가요?
아, 그때 삼성 회사 일로 미팅을 했는데 거기한테 물어봤죠.
<laughs>
야, 너네가 생각하는 넥스트 슈프림은 뭐라고 생각해? 그랬더니 딱 이러는 거야. 여기 아멜리온도르 딱 써있어요. 그래서 바로 아멜리온도르 같이. 지금 뉴욕의 투탑은 아멜리온도르랑 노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뉴욕 소식까지 전해주는.
뉴욕 소식 전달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스타피쉬.
아, 스타피쉬.
이거는 형님도 넣었더라고요.
아, 예, 스타피쉬.
네.
지금 사셔야 돼요. 저 샀어요.
애들이 size up을 해서 그런지 빅 사이즈가 오히려 비싸더라고요. 왜 그런 거죠?
해외에 아마 스탁엑스가 직진출을 해가지고 스탁엑스는 빅 사이즈가 더 비싸거든요.
네.
형들은 발이 크니까. 조던 시리즈는 312 실루엣이 가장 예쁩니다.
아, 그래요?
조던의 발이 310이었기 때문에 모든 디자인이 310에서 가장 완벽하게 나오도록 디자인이 되었어요.
그럼 저 size up해서 사도 괜찮을까요? 발이 290에서 95인데 300을 size up을 해서 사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은 요거 알죠, 요거.
25up을 해라?
<laughs> 알라딘 신발.
근데 제가 형 이걸 왜 안 사냐면 제가 조던만 4개가 있어요. 형한테는 뭐 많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되게 많거든요.
아니,
덩크도 하나 있고.
조던 1 로우가 없네.
없죠. 근데 <laughs> 뭔가 너무 비슷한 신발을 많이 갖고 있는 게
뭐가 비슷해? 하나도 없는데 비슷한 게?
다크모카, 짐레드, 옵시디언.
다크모카랑 스타피쉬랑 비슷하다고?
아니, 그러니까 앞부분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컬러만 살짝 다른 거잖아요.
살짝이라뇨. 검은색과 빨간색인데. <laughs> 이게 색깔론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 스타피쉬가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시카고 맛이기 때문에.
아, 제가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건 이 신발이에요.
아, high top이 인기가 없습니다.
너무 예쁜데 너무 싸. 왜
덩크의 근본은 high top이에요.
네,
하지만 high top이 인기가 없어요. 저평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저는 덩크 살려면 high를 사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도 듣지 않아. 이거는 옛날에 그 Back to School에 포함되어 있던 colorway, 그러니까 OG죠, OG. 예, 요거 말고 오렌지 색깔도 있어요. High top.
아, 네.
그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샀어요.
이게 약간 컬러감이 시라큐스랑 비슷한 건가?
네, 시라큐스 로우는 50만 원대거든요. 이걸 시라큐스 high라고 보시면 될 텐데, 저는 요거를 샀습니다.
제가 준비한 신발은 여기서 끝. 와디 형이 신발 컬렉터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이거는 사면 괜찮다, 올라갈 수도 있다, resell이. 장담하는 건 아니야.
<laughs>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